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이십오 강이 되겠는데요. 재산세의 과세 표준과 세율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는 팔십이 쪽이 되겠는데요. 자, 먼저 토지와 건축물에 대한 과세 표준입니다. 토지와 건축물에 의한 과세 표준은요, 과세관청이 정해놓은 시가표준액에다가 시가표준액에다가 무엇을 곱하느냐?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해야 되겠는데요. 이때 토지와 건축물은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거기 책에 나왔죠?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칠십 퍼센트다. 네. 토지와 건축물은 과세관청이 정해놓은 시가표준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토지와 건축물의 과표인데 이 지방세법에서 정하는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칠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주택은요, 주택은, 주택의 과표는 시가표준액에다가 똑같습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 곱하는데 이건 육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요 차이점입니다. 뭐가 좀 낮나요? 어. 그러면 토지와 건축물은 과표가 좀 높고요. 주택은 주거용이기 때문에 과세표준이 조금 낮습니다. 육십 퍼센트가 되겠고요. 또 중요한 것은 선박과 항공기는, 선박과 항공기의 과세표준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하는 게 없습니다. 그냥 과세관청이 정해놓은 시가표준액이 되겠습니다. 이게 과표가 되는 거죠. 시험 문제, 선박과 항공기는 시가표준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적용한다. 그러면 틀립니다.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은요, 부동산 시장, 부동산 그 가격의 동향을 과세관청이 이제 정해서 하는 거니까요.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정한다. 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없고요. 세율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과세표준에다가 세율 곱하게 되면 뭐가 나올까요? 그렇죠? 어, 재산세 과표에다가 세율 곱하게 되면 재산세 산출세액이 나오겠죠. 과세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하게 되면 산출세액이 나온다. 자, 먼저 이 재산세의 세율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율 구조는요, 어, 차등 비례세율이 있고요.
그리고 초과 누진세율이 있습니다. 이 차등 비례세율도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생산성 토지는 낮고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아니하는 사치성 토지는 높은 세율을 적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초과 누진세율은요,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이 있고 사 단계 초과 누진세율이 있습니다. 네, 삼 단계가 있고 사 단계가 있다. 이렇게 알면 되겠는데, 박스 보세요. 분리과세 대상 토지야말로 차등 비례세율을 적용합니다. 전답과 수원, 목장용지 임야는요, 세율이 천분의 영 점 칠입니다. 천분의 영 점 칠은 영 점 영칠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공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이내가 되겠죠. 공장용지가 기준면적 이내는 분리가 되겠습니다. 또 주택을 공급하거나 산업발전에 기여되는 토지, 생산성 토지로서 천분의 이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영 점 이 퍼센트가 되겠죠. 그리고 사치성 토지인 골프장용 토지와 고급 오락장용 토지는 천분의 사십의 높은 세율을 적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요, 전국에 있는 땅 중에서 어떤 것이라고 그랬죠? 일반 영업용 건축물 부속토지, 상업용 건부지에 있는 땅, 상업용 건물에 있는 땅, 그죠? 어, 또 나대지는 나대지인데 뭔가 업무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토지는 별도 합산 대상 토지입니다. 이거는 천분의 이, 천분의 삼, 천분의 사까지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하는데요. 과표가 이억 원 이하일 때는 천분의 이, 이억에서 십억까지는 천분의 삼, 십억이 초과되면 천분의 사. 어떻습니까? 초과 누진세율이라고 하는 것은 과세표준이 커지면 커질수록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세율을 초과 누진세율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이런 거죠. 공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초과, 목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초과, 그리고 잡종지, 그리고 무허가 건축물 부속토지, 이런 것들이 종합합산인데요. 이거는 삼 단계입니다. 천분의 이, 천분의 삼, 천분의 오. 과세표준이 오천만 원 이하일 때는 그 과세표준 숫자 암기하는 거 아닙니다. 오천만 원 이하일 때는 천분의 이, 오천만 원 초과 일억 원 이하일 때는 천분의 삼, 일억 원이 초과되게 되면 천분의 오. 요것만 기억하세요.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천분의 이, 천분의 삼, 천분의 사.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천분의 이, 천분의 삼, 천분의 오. 그래서 시험 지문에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영 점 이 퍼센트부터 최고 영 점 사 퍼센트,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영 점 이 퍼센트부터 영 점 오 퍼센트까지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박스 밑에 보니까 토지의 합산과세라고 그랬는데요. 이거는 재산세이기 때문에 별도 합산은 전국에 있는 토지를 합치는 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 관할구역에 있는 시, 군구의 토지를 합쳐서 소유자별로 합산과세하는 겁니다. 거기 일 번 나왔죠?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전국을 합산하는 것이 X 아니라 납세 의무자가 소유하고 있는 해당 지방자치단체 관할구역에 있는 별도 합산 대상이 되는 토지가격을 모두 합한 금액을 과표로 하여 세율을 적용한다. 그 다음에 거기 밑에 전국 합산 X인데 거기 이 번이라고 써요. 이 번. 인쇄가 잘못됐네요. 일 번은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고 이 번은 거기 종합합산 대상 토지가 되겠습니다. 음, 거기다 쓰세요. 이 번 해가지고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라고 고쳐 써주세요. 어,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전국 합산이 아니다. 이 말은 전국에 있는 토지를 소유자별로 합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납세 의무자가 소유하고 있는 해당 지방자치단체 관할구역에 있는 종합합산 대상이 되는 토지의 가격을 모두 합한 금액을 과표로 하여 세율을 적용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넘겨서 건축물에 대한 세율을 살펴보겠습니다. 건축물은요, 대한민국에 있는 상가 건축물은 천분의 이 점 오입니다. 이거 일반 건축물이라고 하죠. 오피스텔, 상가, 사무실, 점포 이런 것들은 천분의 이 점 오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그러면 공업지역에 있는 공장용 건물도 얼마냐? 천분의 이 점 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공장용 건물도 천분의 이 점 오인데 그 공장용 건물이 도시지역에 주거지역에 공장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주거생활하는데 불편하겠죠? 천분의 오를 적용합니다. 거기 나왔죠. 도시지역 내 주거지역의 공장용 건축물은 천분의 오를 적용한다. 가로 열고 쓰세요. 영원이라고. 이 말은 공장용 건물이 주거지역에 존재하는 한 천분의 오를 적용한다는 겁니다. 또한 대도시 내에서, 여기 대도시라는 것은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한 과밀억제권역인데요. 어, 과밀억제권역에서 공장을 신설하거나 증설했을 때는 최초의 과세 기준일로부터 오 년간만, 오 년간만 천분의 이 점 오에 다섯 배를 적용하니까 천분의 십이 점 오가 됩니다. 보세요. 천분의 이 점 오에 다섯 배가 백분의 오백이니까 천분의 십이 점 오가 된다. 이 말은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된다는 거죠. 그죠? 천분의 이 점 오에 다섯 배는 천분의 십이 점 오가 됩니다. 즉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된다라는 거죠. 대도시 내에서 공장을 신설하거나 증설 시 최초의 과세 기준일로부터 몇 년간만? 오 년간만 천분의 이 점 오에 다섯 배를 적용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번에 이러한 대도시 내에서 공장을 신설, 증설하는 거에 대해서는 탄력세율을 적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번째, 골프장용 건축물과, 여러분 골프장에 가면 클럽하우스 있죠? 골프장용 건축물과 고급 오락장용 건축물은 천분의 사십의 높은 세율을 적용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살고 있는 주택은 어떻게 될까? 주택. 주거용 주택은 사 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합니다. 제가 기초시간에 세율 강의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단독주택이나 공동주택은 사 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한다. 주택입니다. 주택은 사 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한다. 천분의 일부터 천분의 일 점 오, 천분의 이 점 오, 천분의 사까지 영 점 일 퍼센트부터 영 점 사 퍼센트까지 사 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한다. 거기 숫자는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주거용 주택은 천분의 일부터 천분의 사까지 적용한다. 그러나 과표는 육천만 원 이하일 때는 천분의 일, 육천에서 일억 오천만 원 이하일 때는 천분의 일 점 오, 일억 오천만 원 초과 삼억 원 이하일 때는 천분의 이 점 오, 삼억 원이 초과되면 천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 있는 이 주택은 재산세에서는 고급주택이란 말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재산세에서는, 재산세에서는 쓰세요. 거기다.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재산세에서는 고급주택의 개념이 적용되지 아니한다.
재산세에서는 고급주택의 개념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고 있는 주택이나 시골에 있는 농가주택이나 호화스러운 백억짜리 가는 국가주택이나 이런 것들도 재산세에서는 사 단계를 적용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별장은 어떻게 되느냐? 별장이라는 것은 상시 주거용으로 사용하지 않고 휴양이나 피서나 유락을 목적으로 사용하는 별장에 대해서는 천분의 사십의 높은 세율을 적용합니다. 별장에 대해서는 천분의 사십의 높은 세율을 적용한다. 그 다음에 선박 나왔죠? 일반 선박은 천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급 선박은 천분의 오십이 되겠습니다. 일반 선박은 천분의 삼이 되겠고 고급 선박은 천분의 오십. 이때 고급 선박은 시가표준액이 일억 원을 초과하는 비업무용 자가용 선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공기는요, 과세표준의 천분의 삼 되겠습니다. 항공기는 일반 항공기, 고급 항공기라는 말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요, 박스 밑에 이런 게 있죠. 지방자치단체장은 특별한 재정수요나 재해 등의 발생으로 인하여 재산세 세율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인정하는 경우는 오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가감 조정할 수 있다. 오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가감 조정할 수 있다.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탄력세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재산세는 탄력세율을 적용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런데 탄력세율을 적용하는데 다만 나왔죠. 시험에 나왔습니다. 가감한 세율은 해당 연도에만 적용한다. 해당 연도. 해당, 당해 연도만 적용한다는 거죠. 해당. 다, 다음 연도는 적용하지 않고 해당 연도만 적용한다. 그러나 선박과 항공기는 탄력세율을 적용하는 것을 제외하고 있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재산세에서는 도시지역분 재산세가 붙습니다. 과거에 재산세 낼 때는 도시계획세도 내고 공동시설세도 냈잖아요. 그런데 도시계획세와 공동시설세라는 이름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재산세에 도시지역분 이런 세금이 추가로 또 붙는다는 것만 그냥 알면 되겠습니다. 재산세 도시지역분에는 세 가지가 있죠.
저 도시지역에 토지 가진 사람, 도시지역에서 건축물 가진 사람, 도시지역에서 주택을 가진 사람들은 도시지역에서 도시지역분 재산세를 낸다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거는 도시지역 내에서 토지와 주택과 건축물을 가진 사람들은 도시지역분 어, 재산세를 또 낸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재산세 추가로 또 붙는 겁니다. 세율은 얼마냐? 음, 거기 천분의 일 점 사를 적용합니다. 음, 표준세율이 박스 보세요. 토지 등의 과표에 표준세율은 천분의 일 점 사입니다. 그런데 천분의 일 점 사 가지고 세수가 부족할 때는 제한세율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 나와 있느냐? 제한세율이 나번에 나와 있죠. 제한세율. 제한세율은 천분의 이 점 삼까지 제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천분의 거기 나번 천분의 이 점 사까지 이 점 삼까지 제한할 수 있다. 그러면 도시지역에 있는 토지를 가진 사람은 다 내느냐? 아닙니다. 도시지역에 토지가 있다 하더라도 어떤 거? 어떤 거? 어, 전, 답, 과수원, 목장용지, 임야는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시지역에서 전답, 과수원, 목장용지, 임야를 갖고 있다면 재산세 도시지역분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건축물은 거의 다 냅니다. 도시지역에 있는 건축물은. 또 도시지역에 있는 주택도 다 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주택이 개발제한구역에 있다면 개발제한구역에 있는 일반 주택은 과세하지 않고요. 개발제한구역에 있다 하더라도 고급주택이나 별장은 도시지역분 재산세를 부과하게 됩니다. 나번 제, 아, 제, 제한세율 나왔죠? 천분의 이 점 삼을 초과할 수 없기 때문에 제한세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답은 과세 제외라고 나왔죠? 음. 어, 도시지역분 토지 중에서요, 공공시설용으로 사용되는 토지, 또 개발 제한구역으로 지정된 토지는 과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러나 개발 제한구역에 있는 토지라 하더라도 그 외에 지상정착물이 있는 토지, 골프장이 있는 토지, 유원지가 있는 토지는 당연히 과세가 되고요. 어, 그런 개발제한구역에서 지상정착물도 없고 골프장 토지도 없고 유원지 시설이 없는 토지는 제외된다는 것만 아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결론, 결론 말씀이면 도시지역에 있는 토지와 도시지역에 있는 주택과 건축물은 원칙은 도시지역분 재산세를 추가로 또 부과한다는 것만 아시면 되겠고요. 자, 삼 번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비과세는 뭐냐? 과세하지 않는다 이라는 거죠. 과세권자가 과세권을 포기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재산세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비과세라는 것은 과세하지 않겠다. 박스 보세요. 국가 등에 대한 비과세가 나왔죠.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 조합, 외국 정부, 또 한국에 주둔하고 있는 국제기구가 소유하고 있는 재산에 대해서는 부과하지 아니한다. 어떤 재산입니까? 토지, 건축물, 주택, 선박, 항공기. 국가 등이 가지고 있는 선박, 항공기도 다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넘겨시면, 그러나 과세가 되는 경우가 있죠. 대한민국 정부가 상대 국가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데 상대 국가가 과세하면 우리도 뭐 하겠다? 과세하겠다. 상호주의가 되겠죠. 대한민국 정부기관 재산에 대하여 과세하는 외국 정부 재산도 과세하겠다. 또 국가재산이라 하더라도 국가재산을 내가 사겠다고 연부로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국가로부터 무상사용 권리를 부여받은 매수 계약자는 납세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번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 조합이 일 년 이상 공용 또는 공공용으로 사용되는 재산에 대해서는 부과하지 아니한다. 당연히 국가 등이 무료로 사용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개인이 갖고 있는 건물을, 부동산을 야 국가야 공짜로 써라. 좋은 일 했죠? 무상으로 돈을 받, 집, 집세나 지대를 받지 않고 국가 등에 무료로 제공했다면 비과세가 됩니다. 그러나 내 개인 재산을 국가 등이 사용하고 국가로부터 유상, 대가를 받는다면, 집세를 받는다면 국가 등이 사용한다 하더라도 당연히 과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유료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과세한다 나왔습니다. 도로법에 의한 도로입니다. 그리고 어, 일반인들이 자유롭게 통행할 목적으로 개설한 사도법에 의한 사도, 개인이 만든 도로를 하더라도 나만의 전용 도로는 세금을 내야 되겠지만 일반인들이 자유롭게 통행할 목적인 사도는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건축법상 어, 대지 안에 있는 공지는 제외된다. 이렇게 도로는 당연히 비과세가 되겠고요. 또 이렇게 건물이 있고 건물이 있는데 건축법에 의해서 건물과 건물 사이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영 점 오 미터씩 뛰니까 결과적으로 건물과 건물 사이는 주로 일 미터 이상이 띄어져 있잖아요. 이게 바로 뭐냐? 대지 안의 공지입니다. 이 대지 안에 있는 공지는 제외된다는 것은 재산세를 과세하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로법에 의한 도로, 하천, 하천법에 의한 하천, 하천도 하천법에 의한 국가하천이 있고 지방하천이 있고요. 또 소하천도 있죠. 어. 도로, 하천, 제방, 뚝방길이죠. 구거. 구거라고 하는 건 작은 또랑을 말합니다. 구거. 시궁창 같은 거죠. 유지, 연못, 저수지, 댐 이런 것들이 유지가 되겠습니다. 도로, 하천, 제방, 구거, 유지, 묘지. 도하, 제구, 유묘. 어, 도로, 하천, 제방, 구거, 유지, 묘지는 재산세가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공익상 재산세를 부과하지 아니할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것. 네 가지가 나왔죠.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에 의해서 군사분계선 밑에 있는 게 통제보호구역인데요. 통제보호구역의 안에 있는 임야는 비과세가 됩니다. 그러나 통제보호구역에 들어갈 때는 군부대에서 어, 신분증이 있어야 들어가는데 여기는 전, 답, 과수원 및 대지는 제외된다. 이 말은 통제보호구역 안에 있다 하더라도 전답, 과수원, 아, 대지는 과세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산림보호법에 의해 지정된 채종림이라고 하는 것은 우량한 종자를 채취하기 위하여 심는 임야가 채종림이 되겠습니다. 시험림은 임업시험장에서 시험적으로 심는 임야가 시험림이 되겠고요. 자연공원법에 의해서 공원자연 보존지구 안에 있는 임야입니다. 여러분, 북한산 국립공원이죠. 국립공원 등산로를 올라가면서 안쪽, 안쪽이죠. 안쪽 통, 어, 출입 금지되는 안쪽은 아, 자연공원법에 의하여 공원, 자연, 보존지구입니다. 보존지구. 이건 비과세가 되겠고요. 그게 막걸리 파는 그런 그 마을 동네 있죠. 이거는 환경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공원법에 의해서 공원, 자연, 보존지구 안에 있는 임야는 비과세, 공원, 자연, 환경지구 안에 있는 임야는 분리과세가 되겠습니다. 메모해 볼래요? 공원, 자연, 보존지구 안의 임야. 자연공원법에 의해서 공원 자연 보존지구 안에 있는 임야는 비과세가 되고요. 그리고 자연공원법에 의하여 공원 자연 환경지구입니다. 환경지구 안에 있는 임야는 이거는 분리과세로서 세금이 천분의 영 점 칠을 적용합니다. 분리과세로서 천분의 영 점 칠을 적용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두대간 보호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지정된 백두대간 보호지역 안에 있는 임야, 백두에서 한라까지 많이 들어보셨죠? 백두대간 보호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백두대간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임야가 있는데 이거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삼 번 임시로 사용하기 위하여 건축된 건축물인데 재산세 과세 기준 현재 출제요. 일 년 미만인 것 뭐가 있을까요? 임시흥행장. 그리고 공사 현장 사무소 같은 거도 있죠. 공사 현장 사무소, 임시흥행장, 존속기간이 일 년 미만인 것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비상재해 구조용, 무료 도선용, 선교 구성용과 본선에 속하는 전마용 등으로 사용되는 선박. 전마선이라는 것은 노젓는 배를 말하죠. 부선이라고 하죠. 전마선, 부선. 같은 말입니다. 부선. 노젓는 배를 말합니다. 비상재해 구조용으로 사용한다. 무료 도선용, 선교 구성용으로 사용되는 전마용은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행정기관으로부터 철거 명령을 받은 건축물입니다. 행정기관으로부터 철거 명령을 받은 건축물 등 재산세를 부과함이, 부과함이 부적절한 건축물 재산세입니다. 음. 과세 기준일 현재 행정기관으로부터 철거 명령을 받았거나 철거 보상계약이 체결된 건축물 또는 주택을 말한다. 이 경우 건축물 또는 주택의 일부분을 철거할 때는 철거하는 부분에 한정한다. 여러분, 행정기관으로부터 철거 명령을 받은 건축물 당연히 재산세가 없습니다. 그런데 전체가 철거되지 않고 일부만 철거된다면 철거되지 아니한 부분은 과세하겠다는 거지요. 그거 쓰세요. 철거되지 아니한 부분은 과세하겠다.
음, 철거되지 아니한 부분에 대해서는 과세한다. 행정기관으로부터 철거 명령 받은 건축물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철거되지 아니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하겠다? 과세하겠다. 그러니까 용도 구분에 대한 비과세, 도로, 하천, 제방, 구거, 유지, 묘지 비과세가 되겠고요. 또 통제보호구역 안에 있는 임야 비과세인데 통제보호구역 안에 있다 하더라도 전답과수원, 전답과수원 및 대지는 과세하겠다. 채종림, 시험림 비과세. 공원, 자연, 보존지구 안에 있는 임야 비과세. 백두대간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임야 비과세. 임시 사용한 건축물로서 재산세 과세 기준 현재 일 년 미만인 것도 비과세가 되겠고요. 비상재해 구조용, 무료 도선용, 선교 구성용과 본선에 속하는 전마용으로 사용되는 선박도 비과세가 되겠고요. 행정기관으로부터 철거 명령 받은 건축물도 비과세. 그러나 철거되지 아니한 부분은 과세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간에는 재산세의 과세표준과 세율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토지 건축물은 과세표준이 어떻게 될까요? 시가표준에 곱하기 공정시장가액 비율 칠십 퍼센트, 주택은 시가표준에 곱하기 공정시장가액 비율 육십 퍼센트, 토지 건물은 칠십 퍼센트, 주택은 육십 퍼센트, 선박과 항공기는 그냥 시가 표준액에 되겠고요. 재산세의 세율은 차등 비례세율과 초과 누진세율인데 초과 누진세율은 삼 단계도 있고 사 단계도 있다는 것을 학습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시간에 부가징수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